BMW 신형 M5가 국내 출시됩니다. 벌써 국내 인증 작업까지 완료됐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TOPRIDER 취재에 따르면 신형 M5는 11월 공식 출시됩니다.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신형 M5에는 퍼스트 에디션도 도입됩니다. 퍼스트 에디션은 스피드 옐로우와 아일 오브 맨 그린 외관 컬러로 운영됩니다. 신형 M5는 지난 6월 공개된 7세대 풀 체인지 모델입니다. 빠른 출시는 BMW가 우리나라를 얼마나 챙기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신형 M5 핵심은 전동화 powertrain입니다. M5로는 처음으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도입됐습니다. 신형 M5는 4.4L V8 터보 엔진과 8단 M 스텝트로닉 변속기, 전기모터와 배터리로 powertrain이 구성됐습니다. 합산 총 출력은 727마력, 최대 토크는 102kgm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 가속까지 3.4초가 소요됩니다. 스펙 대비 제로백이 아주 빠르진 않습니다. 구형 M5와 비교해 0.2초 느립니다. 이유는 무거워진 공차 중량 때문입니다. 신형 M5 공차 중량은 2445kg에 달합니다. 기존 M5 대비 24%나 증가했습니다. 경량 알루미늄 서스펜션 등 경량화 기술이 적용됐음에도 말이죠. BMW M 브랜드 책임자는 외신과의 인터뷰를 통해
신형 M5의 유일한 대안은 전기차다. 하지만 M이 추구하는 고성능 전기차 기술이 준비되지 않았다. 최고 수준의 성능을 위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탑재는 절대적이었다. 신형 M5는 최신 유럽 배출 규정을 충족하는 스포츠카다.
이렇게 공차 중량에 관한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신형 M5는 사륜구동을 기본으로 후륜구동 모드를 지원합니다. 신형 M5는 배터리 완충 시 EV 모드로 유럽 기준 최대 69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신형 M5는 Active M differential을 탑재했습니다. 주행 상황에 따라 좌우 구동력 배분을 조절해주는데요. 코너링 시 understeer 현상을 최소화합니다. 신형 M5는 일반 5 시리즈와 비교해 전폭이 넓습니다. 전륜에는 20인치 휠, 후륜에는 21인치 휠이 탑재됐습니다. 모두 광폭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또한 고성능 M 브레이크와 전용 body kit이 적용됐습니다. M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는 글로벌 기준 옵션입니다. 국내에서도 선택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내에는 트랙 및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된 스포츠 시트, M 전용 그래픽이 포함된 디스플레이 등이 배치됐습니다. 비록 무게는 무거워졌지만 V8 엔진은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